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김서정 변호사.
예, 박승배 변호사입니다.
요즘 법원에서 연말이라 재판 마무리하느라 저희도 덩달아서 매우 분주한 나날들을 보내고 있습니다. 보이스피싱 자금 수거책, 인출책, 전달책 이 세 가지가 모두 다 유사한 용어인데요. 수거책으로 기소된 여성분을 변호를 해서 지난주에 일 심에서 집행유예 선고를 받았던 사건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보이스피싱에서 수거책이 뭐 하는 역할이냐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입니다. 아, 수거책은 인출책, 예, 전달책과 유사한 의미로 피해금을 현금으로 전달을 받아서 어, 보이스피싱 상부 조직원들이 예, 지시하는 입금 계좌로 무통장 입금을 하거나 어, 다른 수거책에게 전달하는 그런 역할을 의미합니다. 어, 변호사님, 저희가 이런 유사한 사건들을 정말 많이 변호하고 있습니다. 최근 이 심도 아닌 일 심에서 실형률이 굉장히 높아진 가운데 어떻게 집행유예를 이끌어내셨는지 앞선 영상에서 말씀하신 열심히 재판하고 있다던 사건을 말씀을 부탁드립니다.
아, 네. 제가 얼마 전에 앞선 영상에서 최근 열심히 재판을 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렸던 그 사건이 선고가 된 게 맞습니다. 보이스피싱 최근 엄벌하겠다는 뉴스가 연이어 보도가 되고 있는 가운데 실제로 초범인 경우에도 처벌 수위가 최근 높아짐에 따라서 저희도 매우 신중하고 조심스럽게 변론을 했던 사건이었습니다. 사건 경위는 다음과 같습니다. 수년 전에 한국 남편과 결혼을 해서 귀화한 조선족 여성은 아들, 딸 낳고 살다가 불가피하게 이혼을 하게 되었고, 딸은 본인이 양육을 하면서 지내오던 중에 고액 알바라는 신종 아르바이트에 훅 해서 보이스피싱 자금인 것은 확정적으로는 모르고 돈을 벌 수 있다라는 기쁨에 도취가 돼서 돈을 전달을 했는데 알고 보니까 그 자금이 보이스피싱 자금이었던 것이었습니다. 제 의뢰인은 불구속 재판을 받게 되었는데 합의금 마련을 위해서 골프장에 캐디 일을 매우 열심히 하셨습니다. 캐디 일을 하면서 번 수익으로 저희가 일부 피해자들과 원만하게 합의를 대행을 해드릴 수 있었습니다.
예, 요즘에는 보이스피싱인 것을 예, 몰랐다고 해서 결코 쉽게 무죄가 나오진 않습니다. 그 이유는 은행의 계좌이체라는 편리한 수단을 내비두고 현금을 사람을 통해서 전달하는 행위 자체가 일반적이지가 않기 때문입니다. 일반 성인이라면 이와 같은 불법적인 거래를 인지하거나 인지할 수 있었다는 어, 미필적 고의라는 그 법률적 개념 때문에 대부분 고의가 인정돼서 유죄가 선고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예, 따라서 예, 무작정 무죄 취지 변론을 하셨다가 반성의 기미가 없다는 괘씸죄로 인하여 엄하게 처벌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변론에 굉장히 유의하셔야 할 것입니다.
네, 어제도 저희 다른 동종 유사 사건에서 보이스피싱 수거책 사건에서 또 집행유예 선고를 받았잖아요. 그 사건은 특히나 박승배 변호사님께서 든든한 서포트를 해주셨기 때문에 집행유예와 같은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었다라고 생각합니다. 조만간 다음 영상에서 그 사건에 대해서 어떻게 저희가 접근을 했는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만일 고액 알바인 줄 알고 돈을 전달을 했는데 알고 보니까 보이스피싱 자금 수거책, 전달책, 인출책으로 수사나 재판을 받고 계신 분들은 저희 서정법률사무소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